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재활의학 전문의로 사십 년 동안 수많은 환자들을 돌봐온 최민수, 올해 칠십오 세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말이 있어요. 선생님, 주사도 맞아보고 약도 먹어봤는데 왜 통증이 하나도 안 나아질까요? 이제 나이 때문인가 싶어요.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아직 안 해보신 게 있어요. 무릎이 아프든 허리가 아프든 어깨가 아프든 통증은 대부분 발바닥에서부터 풀기 시작하면 놀라운 변화가 찾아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제가 사십 년간 환자들과 함께 확인한 진짜 경험, 그리고 단 이 주 만에 지팡이를 내려놓으신 어르신의 이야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의 통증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려 할 때 허리가 너무 아파서 몸을 일으키기 힘드신가요? 계단을 오를 때마다 무릎이 시려서 한 계단 한 계단이 고통스러우신가요? 밤에 어깨가 욱신거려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시나요? 손가락이 뻣뻣해서 손주의 작은 손도 제대로 잡아줄 수 없으신가요? 병원에서는 나이 탓이라며 약을 주고 약을 먹어도 나아지지 않고 주사를 맞아도 잠깐뿐이라면 이제 그냥 아픈 채로 살아야 하나 싶으시죠? 그 한숨, 그 절망감, 포기하려는 마음, 저는 너무나 잘 알아요. 진료실에서 수많은 환자분들의 이야기를 들어왔으니까요. 하지만 오늘 여러분의 그 생각이 완전히 바뀌게 될 거예요. 제가 사십 년 동안 의사로 일하며 깨달은 가장 놀라운 사실은 만성통증의 해결책이 때로는 너무 간단해서 사람들이 모르고 지나친다는 점이에요. 그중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발바닥 파스법입니다. 네, 처음 들으면 의아하실 거예요. 무릎이 아픈데 왜 발바닥에 파스를 붙여? 허리가 아픈데 발바닥이 뭐야? 저도 처음엔 반신반의했어요. 하지만 수천 명의 환자들과 함께 그 효과를 직접 확인한 뒤 이제는 만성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모든 분께 가장 먼저 권하는 방법이 됐습니다. 이건 단순한 건강정보가 아니에요. 이미 수천 명의 어르신들 삶을 바꾼 놀라운 비밀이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여러분이 지금 당장 집에서 단 오 분 만에 시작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진료실에서 만난 팔십일 세 김영철 할아버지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제가 십오 년 동안 허리 때문에 고생했는데 발바닥에 파스 붙인 지 이 주 만에 지팡이를 놓았어요. 아내가 저보고 젊어졌다고 놀리더라고요. 이런 변화는 어떻게 가능할까요? 왜 현대의학에서 만성통증 치료가 자주 실패할까요? 그건 대부분의 치료법이 통증의 근본 원인이 아니라 증상만 다루기 때문이에요. 진통제는 통증 신호를 잠깐 막아줄 뿐 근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요.
주사도 염증을 잠시 줄여줄 뿐 몸 전체의 균형을 되찾지는 못하죠. 하지만 발바닥 파스법은 달라요. 이 방법은 우리 몸의 연결 구조를 활용해 근본부터 통증을 풀어줍니다. 우리 몸은 하나로 연결된 시스템이에요. 발바닥은 그 시스템의 중심, 마치 컨트롤 센터 같은 역할을 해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이 놀라운 방법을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통증에서 벗어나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을 거예요. 게다가 이 방법은 부작용이 거의 없고 비용도 거의 들지 않으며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발바닥 파스의 놀라운 비밀, 첫 번째 이야기부터 들어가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에 사시는 팔십삼 세 이정호 할아버지의 이야기예요. 이 할아버지는 이십 년 넘게 무릎 관절염으로 고생하셨어요. 처음 진료실에 오셨을 때 휠체어를 타고 오셨죠. 두 무릎이 퉁퉁 부어 있었고 서 있는 것도 걷는 것도 너무 아프셨어요. 네 번이나 수술을 받았고 주사 치료도 수십 번 했지만 결과는 늘 실망스러웠어요. 결국 포기하려던 찰나 제가 발바닥 파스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처음엔 당연히 의심하셨어요. 무릎이 아픈데 발바닥에 파스를 붙여서 뭐가 달라지나요? 저는 말씀드렸죠. 딱 삼 주만 시도해보세요. 그리고 정확히 삼 주 뒤 병원에 오신 이 할아버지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휠체어가 아니라 두 발로 걸어서 진료실에 들어오셨거든요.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기적이 일어났어요. 처음 일주일은 별 차이를 못 느꼈는데 십 일째부터 무릎 통증이 확 줄더니 삼 주째엔 거의 아프지 않아요. 지금은 아침마다 삼십 분씩 동네 산책하고 텃밭도 가꾸고 있어요. 손주들이 할아버지가 젊어졌다고 놀라더라고요. 이정호 할아버지의 변화는 단순히 통증이 줄어든 게 아니었어요. 이십 년 동안 잃었던 일상이 돌아온 거예요. 텃밭을 가꾸고 손주들과 놀아주고 아내와 함께 저녁 산책을 즐기는 평범한 일상이 할아버지에겐 기적이었죠. 또 다른 사례는 서울에 사시는 칠십 세 정미영 할머니예요. 정할머니는 허리 디스크로 십이 년 넘게 고생하셨어요. 언젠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병원 갈 때는 지팡이 짚고 갔는데 발바닥 파스를 삼 일 붙이고 나선 지팡이 없이 나왔어요. 의사 선생님도 깜짝 놀라셨어요. 허리가 아픈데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라는 말에 처음엔 터무니없다고 생각했지만 단 삼 일 만에 변화를 느꼈어요. 정할머니는 특히 빠르게 효과를 보신 경우였죠. 물론 모든 분이 이렇게 빨리 나아지진 않아요. 하지만 제 환자분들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이 주 안에 눈에 띄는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대구에 사시는 칠십칠 세 박상훈 할아버지는 어깨 통증으로 오래 고생하셨어요. 특히 오십견 때문에 팔을 올리는 게 힘들었죠.
팔을 들어 머리를 감거나 옷을 입는 것도 고통스러웠어요. 손주가 안아달라고 해도 들어줄 수 없어서 마음이 아프셨다고 해요. 그런데 발바닥 파스를 시작한 지 이 주 만에 팔이 자유롭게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손주들과 공기놀이도 하고 가끔 배드민턴도 친답니다. 광주에 사시는 칠십구 세 김옥순 할머니는 류머티즘 관절염으로 삼십 년 넘게 고생하셨어요. 손가락 마디마디가 굽고 아파서 바느질은커녕 젓가락질도 힘들었죠. 병원에선 평생 이 병과 살아야 한다고 했어요. 그 말이 얼마나 절망적이었는지 아시죠? 그런데 발바닥 파스를 삼 주 썼더니 믿기지 않겠지만 지금은 손주들 옷을 손수 만들어주고 계세요. 김할머니는 처음엔 무릎 통증 때문에 파스를 시작했는데 손 관절 통증까지 크게 좋아지셨다고 해요. 이건 발바닥 파스의 전신 효과를 보여주는 좋은 사례예요. 이런 사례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에요. 전국 각지에서 수천 명이 같은 변화를 경험하고 있죠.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환자분들 중 약 칠십팔 퍼센트가 발바닥 파스법으로 통증이 줄었다고 말씀하셨어요. 이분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첫째, 기존 치료로는 효과를 못 봤다는 점. 둘째, 처음엔 파스법을 의심했지만 시도해봤다는 점. 셋째, 대부분 일주일 안에 변화를 느꼈다는 점. 넷째, 세 개월 이상 꾸준히 하면서 효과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 여러분도 지금 소개한 분들처럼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지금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하필 발바닥일까요? 어떻게 발바닥에 붙인 파스가 무릎, 허리, 어깨 통증을 잡을 수 있을까요? 이제 그 비밀을 풀어볼게요. 우리 몸의 모든 비밀은 연결성에 있어요. 발바닥은 우리 몸 전체와 연결된 작은 우주 같은 곳이에요. 이건 비유가 아니라 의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이에요. 발바닥에는 칠천 개가 넘는 신경 끝점이 모여 있어요. 이 신경들은 몸의 모든 부위와 직접 연결되어 있죠. 마치 몸의 중앙관리실 같은 역할을 해요. 이게 발바닥 파스가 멀리 떨어진 부위에 효과를 보이는 첫 번째 이유예요. 옛날부터 동양의학에선 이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발바닥의 특정 부위를 자극하면 그와 연결된 몸의 부위가 좋아진다는 족부반사구 개념이죠. 예를 들어 발바닥 중앙은 척추와 연결되고 발 안쪽은 팔과 다리, 발가락 아래는 어깨와 연결돼요. 특히 중요한 건 발바닥 중앙 약간 위쪽에 있는 용천혈이에요. 한의학에선 이곳을 신장 일 번 경혈이라 부르며 전신의 통증과 염증을 조절하는 핵심 지점으로 봐요. 이곳에 파스를 붙이면 기혈순환이 원활해지고 관절과 근육의 염증이 줄어든다고 알려져 있죠. 현대의학에서도 발바닥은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발바닥은 세 가지 중요한 특징이 있어요. 첫째, 혈액순환의 끝이자 시작점이에요. 심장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어서 혈액이 모였다가 다시 올라가는 중요한 지점이에요. 이곳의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전신순환도 좋아지죠. 둘째, 중력 때문에 몸의 노폐물이 발에 모이는 경향이 있어요. 발바닥을 자극하면 노폐물 배출이 쉬워져 전신 염증이 줄어듭니다. 셋째, 발바닥은 피부가 얇아서 약물 흡수율이 높아요. 특히 용천혈 주변은 지방이 적고 혈관이 많아서 파스 성분이 빠르게 흡수돼 혈류를 타고 전신으로 퍼져요. 파스의 주요 성분, 캡사이신, 살리실산, 멘톨은 발바닥의 얇은 피부를 통해 빠르게 흡수돼요. 이 성분들은 혈류를 타고 통증과 염증이 있는 부위에 모이는 특성이 있죠. 이천이십이 년 일본 교토대학 연구에 따르면 발바닥 자극은 전신의 근막 네트워크를 통해 멀리 떨어진 부위의 긴장을 풀어준다고 해요. 근막은 몸 전체를 감싸는 연결 조직으로 한 부분의 자극이 다른 부분에 영향을 미칩니다. 또 발바닥 자극은 몸의 자연 진통제인 엔도르핀 분비를 늘려요. 한 연구에선 발바닥 자극 후 십오 분 안에 엔도르핀 수치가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올랐다고 하죠. 이게 많은 환자분들이 파스를 붙이고 전신이 편안해진다고 느끼는 이유예요. 발바닥 파스의 또 다른 효과는 혈액순환 개선이에요. 캡사이신은 혈관을 넓혀 혈류를 늘리고 산소와 영양분 공급을 높여 손상된 조직 회복을 돕습니다. 특히 관절은 혈액 공급이 적은 부위라 혈류 개선이 통증 감소에 큰 역할을 해요. 살리실산은 아스피린과 비슷한 항염증 효과로 몸의 염증을 줄이고 멘톨은 시원한 느낌으로 즉각적인 통증 완화를 가져오죠. 전통의학적으로도 현대의학적으로도 발바닥 파스의 효과는 명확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정확한 위치와 방법이에요. 아무데나 붙인다고 효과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정확한 위치, 적절한 시간, 올바른 파스 선택이 중요하죠. 이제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종이와 펜을 준비하시거나 이 영상을 저장해 두세요. 그리고 오늘 밤 꼭 실천해 보세요. 먼저 통증 부위별로 파스를 붙이는 정확한 위치를 알려드릴게요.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발바닥 가운데에서 살짝 뒤꿈치 쪽으로 간 곳에 파스를 붙이세요. 발바닥 중앙에서 뒤꿈치로 약간 내려간 지점, 고렬이라는 곳이에요. 꼭 기억하세요. 무릎 통증은 양쪽 발 모두에 붙여야 효과가 좋아요. 한쪽 무릎만 아프더라도 두 발에 붙이세요. 팔십 세 이옥자 할머니는 처음엔 아픈 쪽 발에만 붙였는데 양쪽에 붙이니 효과가 훨씬 좋다고 하셨어요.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발바닥 한가운데에 파스를 붙이세요. 발가락을 구부리면 발바닥이 살짝 우묵해지는 그 중앙, 바로 용천혈이에요. 허리 디스크나 요통이 있으신 분들은 이곳에 집중하세요. 발 뒤꿈치 중앙에 하나 더 붙이면 더 좋아요. 칠십팔 세 김태영 할아버지는 십오 년 허리 통증이 이 주 만에 크게 줄어 지팡이 없이 걸으시게 됐어요. 어깨가 아프신 분들은 엄지발가락 바로 아래 발바닥 부위와 새끼발가락 아래쪽에 파스를 붙이세요. 특히 오십견이 있으신 분들은 아픈 어깨와 같은 쪽 발에 조금 큰 파스를 붙이면 효과가 더 좋아요. 칠십육 세 최병수 할아버지는 팔을 들어 머리 감는 것도 힘들었는데 삼 주 뒤 손주와 공기놀이를 할 수 있게 됐다고 기뻐하셨어요. 목이 아프신 분들은 두 번째와 세 번째 발가락 사이에서 발바닥 쪽으로 이 센티미터 정도 들어간 곳에 붙이세요. 스마트폰 때문에 목이 뻐근하신 분들에게 특히 좋아요. 파스를 붙이기 전 꼭 해야 할 일이 있어요. 발을 깨끗이 씻고 완전히 말리세요. 따뜻한 물에 발을 오 분 정도 담그면 혈액순환이 좋아져 효과가 더 커요. 물기가 남아있으면 파스가 잘 안 붙고 효과도 떨어지니 수건으로 꼼꼼히 닦아주세요. 어떤 파스를 써야 할까 궁금하시죠? 약국에서 파는 대부분 파스가 효과적이지만 다음 성분이 들어있는 제품을 추천드려요. 캡사이신은 혈액순환을 돕고 통증을 줄여요. 살리실산은 염증을 가라앉히고 멘톨은 시원한 느낌으로 빠른 통증 완화를 줍니다. 천연 약초 추출물이 들어간 파스는 부작용을 줄이고 지속 효과를 높여요. 약국에서 근육통 파스나 관절통 파스라고 말씀하시면 적당한 제품을 추천해 줄 거예요. 비싼 제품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성분과 붙이는 위치예요. 언제, 얼마나 오래 붙여야 할까요? 최적의 시간은 잠자기 전이에요. 밤에는 몸이 회복 모드로 들어가 파스 성분이 잘 흡수돼요. 저녁 구 시에서 십 시 사이에 붙이시면 좋아요. 팔 시간에서 십이 시간 정도 붙였다가 아침에 떼어내세요. 절대 이십사 시간 이상 붙이지 마세요. 피부 자극이 생길 수 있어요. 처음 일주일은 매일 저녁 붙이고 그 다음엔 이틀에 한 번씩 붙이세요. 대부분 삼에서 사 일 안에 변화를 느끼시지만 오래된 통증은 최소 삼 주 이상 꾸준히 해야 완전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팔십이 세 황미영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처음 사흘은 별 차이가 없어서 포기할까 했는데 오 일째부터 달라지더라고요. 지금 세 개월째 계속하는데 통증이 거의 없어요. 주의해야 할 분들도 계세요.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매일 발 상태를 확인하세요. 빨갛거나 가려우면 즉시 중단하고 의사와 상담하세요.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처음엔 작은 면적에 테스트해보세요. 상처가 있는 부위엔 절대 붙이지 마세요.
파스 효과를 더 높이는 생활 습관도 알려드릴게요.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하니 끝까지 들어주세요. 파스 효과를 두 배로 키울 비밀이에요. 첫째, 물을 충분히 마시세요. 하루 여덟 잔 이상 마셔야 파스 성분이 몸에 잘 퍼지고 노폐물이 빠져나가요. 많은 어르신들이 물을 적게 드셔서 효과가 반만 나타나요. 식사 때마다 물 한 잔, 아침, 오후, 저녁에 한 잔씩 드시면 충분해요. 둘째, 아침에 발목 돌리기를 하세요. 침대에 앉아서 양쪽 발목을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각각 열 번 돌리세요. 일 분이면 되는 간단한 운동이지만 혈액순환을 돕고 파스 효과를 오래 유지해요. 셋째, 걷기 운동을 하세요. 통증이 허락하는 만큼 가볍게 걷는 건 최고의 약이에요. 처음엔 오 분부터 시작해 점차 늘리세요. 파스와 걷기를 함께하면 회복이 두 배 빨라요. 이제 정리해드릴게요. 첫째, 발을 깨끗이 씻고 말리기. 둘째, 통증 부위에 맞는 위치에 파스 붙이기. 셋째, 여덟에서 열두 시간 붙였다가 아침에 제거하기. 넷째, 처음 일주일은 매일, 이후 이틀에 한 번씩 붙이기. 다섯째, 물 마시기와 가벼운 운동 함께하기. 이 다섯 단계만 따라 하시면 통증에서 벗어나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이제 다른 분들의 이야기를 더 들어볼까요? 부산에 사시는 팔십 세 이상철 할아버지는 삼십 년간 택시 운전을 하시다 허리 디스크로 고생하셨어요. 십 분 이상 앉아있기도 힘들었죠. 엠알아이에서 디스크 세 군데가 나왔고 수술 말고 답이 없다고 했어요. 하지만 수술 후 재발한다는 이야기에 망설이던 중 발바닥 파스를 시작하셨어요. 두 개월 뒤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지금은 이 시간도 낚시하며 앉아있을 수 있어요. 손주들과 주말마다 바다에 가는 게 낙이 됐어요. 병원에선 절대 무리하면 안 된다고 했는데 이젠 가벼운 등산도 다녀요. 진주에 사시는 칠십구 세 정병호 할아버지는 평생 농사를 지으시다 척추관 협착증으로 거의 못 걷게 되셨어요. 백 미터만 걸어도 다리가 저려 앉아야 했죠. 아들이 휠체어를 사주겠다고 했을 때 얼마나 비참했는지 모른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발바닥 파스를 삼 주 꾸준히 한 뒤 이제 하루 삼십 분 산책하고 작은 텃밭도 가꾸신대요. 정할아버지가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파스 한 장으로 이런 변화가 오다니 동네 친구들도 다 따라하고 있어요. 우리 마을 파스가 다 팔렸어요. 제가 백 명의 환자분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칠십팔 퍼센트가 통증 감소, 육십오 퍼센트가 수면 개선, 팔십이 퍼센트가 일상활동량 증가를 경험하셨어요. 무려 구십일 퍼센트가 주변에 추천하겠다고 하셨죠. 가장 감동적인 사례는 광주 요양원에서 있었어요.
휠체어에 의존하던 다섯 어르신에게 육 주간 발바닥 파스를 적용했더니 세 분은 보행기로 걸으시고 한 분은 짧은 거리를 혼자 걷게 되셨어요. 요양원 원장님이 말씀하셨어요. 몸이 나아진 것도 놀랍지만 어르신들 표정이 밝아진 게 더 감동적이에요. 이제 끝났다는 체념이 희망으로 바뀌었죠. 발바닥 파스의 진정한 가치는 통증을 줄이는 데만 있는 게 아니에요. 잃었던 일상을 되찾는 거예요. 아픔 때문에 포기했던 취미, 만나지 못했던 사람들, 가보지 못했던 곳, 이 모든 걸 다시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해요. 그러니 오늘 밤 잠들기 전에 꼭 시도해보세요. 삼 주 뒤 달라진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그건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어요. 마지막으로 파스 효과를 더 높이는 생활 습관과 자주 묻는 질문에 답해드릴게요. 이 정보가 있으면 병원에 자주 갈 필요가 없을지도 몰라요. 첫째, 물 마시기가 정말 중요해요. 하루 여덟 잔 이상 마셔야 파스 성분이 잘 퍼지고 노폐물이 빠져나가요. 팔십일 세 박순자 할머니는 물을 많이 마시기 시작하니 파스 효과가 두 배로 좋아졌다고 하셨어요. 둘째, 염증을 줄이는 음식을 드세요. 생강, 강황, 고등어, 삼치 같은 생선, 블루베리, 시금치, 견과류, 올리브유가 좋아요. 설탕, 밀가루, 가공육, 튀긴 음식은 줄이세요. 칠십구 세 최동철 할아버지는 염증 줄이는 식단과 파스를 함께하니 통증약을 거의 안 먹게 됐다고 하셨어요. 셋째, 아침 스트레칭이에요. 오 분간 발목 돌리기, 발가락 펴고 구부리기, 테니스공으로 발바닥 마사지하기를 해보세요. 칠십이 세 이정숙 할머니는 이 방법으로 무릎 통증이 거의 없어졌다고 하셨어요. 넷째, 가벼운 걷기 운동이에요. 하루 이십에서 삼십 분 걷기는 혈액순환을 돕고 근육을 강하게 해요. 칠십육 세 김영호 할아버지는 하루 삼십 분 바닷가 산책으로 허리 통증이 거의 사라졌다고 하셨어요. 다섯째, 잠자는 자세도 중요해요. 허리나 무릎 통증이 있으신 분은 옆으로 누워 무릎 사이에 베개를 끼우세요. 목 통증이 있으신 분은 목을 받쳐주는 베개를 쓰세요. 자주 묻는 질문도 답해드릴게요. 파스 부작용은 없나요? 대부분 안전하지만 피부가 민감하신 분은 가려움이나 발적 생길 수 있어요. 즉시 떼고 이틀 뒤 작은 면적에 테스트해보세요. 당뇨병 있으신 분은 발 상태를 매일 확인하세요. 파스 대신 다른 방법은? 페퍼민트, 유칼립투스, 라벤더 오일로 발바닥 마사지도 효과적이지만 파스만큼 강력하진 않아요. 효과는 언제 볼 수 있나요? 보통 삼 일에서 칠 일 안에 첫 변화를 느끼시고 오래된 통증은 삼 주에서 세 개월 정도 걸릴 수 있어요. 어떤 파스가 좋나요? 캡사이신, 살리실산, 멘톨 들어간 관절통이나 근육통 파스를 추천드려요.
약과 함께 써도 되나요? 네, 기존 약과 함께 써도 되지만 약을 줄이거나 중단하려면 의사와 상담하세요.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말씀드리고 싶어요. 통증은 단순한 몸의 아픔이 아니에요. 기쁨, 행복, 삶의 의미까지 앗아가죠. 이제 나이 들었으니 참고 살아야지, 그런 생각은 더 이상 하지 마세요. 오늘 배운 방법을 실천하면 통증에서 벗어나 삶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어요. 한 환자분이 말씀하셨어요. 통증이 사라지니 다시 살고 싶다는 의욕이 생겼어요. 여러분도 그런 날을 맞이하길 바랍니다. 오늘 밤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그리고 이 소중한 정보를 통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나눠주세요. 한 사람의 인생이 바뀔 수 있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시면 저도 하나하나 답해드릴게요. 예를 들어 저도 시도해봤는데 효과 있었어요. 어떤 파스가 좋을까요? 같은 질문이나 경험 공유도 좋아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최민수였습니다.